2025년 6월 17일입니다. 와, 오늘 코스피 3000 간다 싶었는데 순식간에 분위기가 확 바뀌었죠. 장중에 뭐 70포인트 넘게 오르락 내리락 정말 롤러코스터 제대로 탔습니다.
네, 그야말로 격랑의 하루였습니다. 중동 소식 하나하나에 시장이 정말 숨을 죽였어요. 근데 결국은 이 반도체 혁신 기대감이 딱 버텨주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.
오늘 이 엄청난 변동성 속에서 우리가 진짜 봐야 할 건 뭐였을까요? 핵심만 좀 짚어주시죠.
네, 오늘 시장 한 줄로 딱 요약하면요. 3,000 코앞 중동발 변동성 반도체 혁신이 막아섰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코스피가 결국 0.12% 올라서 2,950.30으로 마감하긴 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장중 변동성이 73포인트나 됐어요.
아찔했네요, 정말. 코스닥은 좀 내렸죠.
네, 코스닥은 0.21% 내려서 775.65로 마감했습니다.
오전에 이란 휴전 중재 요청 소식 나왔을 때는 아, 이제 좀 괜찮나 싶었거든요. 근데 바로 트럼프 대통령 경고 메시지 나오고 또 주요 7개국 G7 정상회의 조기 귀국한다니까 시장이 확 얼어붙더라고요.
맞습니다. 그러다가 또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괜찮다 뭐 이런 긍정적인 신호를 주니까 다시 반등하고 진짜 중동 뉴스 흐름 따라서 그냥 시장 전체가 들썩들썩했죠.
이런 상황에서 수급은 어땠습니까?
코스피 보면요. 개인이 2,245억 원, 꽤 많이 순매수하면서 방어를 했어요. 근데 외국인이랑 기관은 각각 953억, 1,006억 원 순매도하면서 좀 차익 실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
아, 외국인하고 기관이 팔았는데도 지수가 올랐단 말이죠. 그 배경이 역시 반도체인가요?
네, 결정적이었죠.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밤사이에 3% 넘게 급등했고요. 또 미국 상원에서 반도체 생산기업 세액공제를 기존 25%에서 30%로 더 확대한다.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투자 심리를 아주 강하게 지지해 줬습니다.
네, 여기서 잠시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 관련해서요. 이게 6월 17일 기준 정보라 이후에 또 바뀔 수 있고 뭐 오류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.
네, 그리고 이게 뭐 투자를 권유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. 아시겠지만 투자는 원금 손실 위험이 있으니까 그 최종 판단과 책임은 항상 여러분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중요한 말씀이십니다. 자, 그럼 오늘 시장의 열기가 어디로 쏠렸는지 테마별로 좀 볼까요? 역시 반도체네요.
네, 단연코 반도체랑 HBM, HBM 관련주들이 주인공이었죠. 미국발 호재도 있었지만 어제 삼성전자 HBM3E, 그러니까 브로드컴 최종 품질 테스트 통과했다. 이 소식이 정말 컸습니다. 이러면서 이제 엔비디아 공급망에 다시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이 확 올라왔죠.
HBM, 이게 고대역폭 메모리, high bandwidth memory 약자잖아요. AI 시대의 데이터 처리 속도를 확 높여주는 핵심 부품이고요. 삼성전자, SK하이닉스는 물론이고 펨트론이 13% 넘게, 에이팩트도 한 12% 가까이 오르고 관련주들 다 좋았네요.
네, 그리고 또 하나 유리기판 테마가 정말 뜨거웠습니다.
AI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엄청 먹으니까 이건 줄이려는 저전력 반도체 기술이 중요해지는데 그 핵심으로 부각되는 거죠.
아, 기존 플라스틱 기판 대신 쓰는 차세대 기술이군요. 열에도 강하고 성능도 좋고.
맞습니다. 삼성전자가 2028년 도입 목표다 이런 얘기 나오면서 피아이이가 상한가 갔고요. SKC도 15% 넘게 급등했어요.
AI 지능형 로봇 쪽도 계속 강세네요. 이재명 정부 정책 기대감인가요?
네, 그 기대감이 이어지면서 오브젠이 상한가, 알체라도 19%나 올랐습니다. 그리고 STO, 토큰 증권 발행 테마도 상당히 뜨거웠어요.
아, STO?
네.
실물 자산을 토큰으로 발행하는 거요? 미국에서 관련 법안 투표 얘기도 있고 우리나라도 이제 제도권으로 들어오고 있고요.
네, 맞습니다. 뭐 367조 시장이 열린다 이런 기대감까지 나오면서 뱅크웨어 글로벌이 상한가, 한화투자증권도 7% 넘게 올랐습니다. 아, 그리고 태국에서 코로나19가 다시 좀 유행하고 신풍제약 유럽 특허 소식까지 겹치면서 관련주들이 또 한번 급등하기도 했습니다.
반면에 오늘 좀 찬바람 맞은 쪽도 있었죠.
네, 있었습니다. 미국에서 태양광, 풍력에너지 세액공제를 단계적으로 없앤다 이런 법안 초안이 나오면서 직격탄을 맞았어요. 한화솔루션이 9% 넘게 빠졌고 SK이터닉스도 6% 이상 하락했습니다.
아, 그 영향이 컸군요. 또 있었나요?
네, 중동 긴장이 좀 완화될 거란 기대감이 나오면서 국제 유가가 내렸거든요. 그래서 대성에너지 같은 에너지주나 HMM 같은 해운주도 좀 약세를 보였습니다. 근데 좀 특이하게 흥아해운은 개별 이슈 때문인지 6% 넘게 올랐어요. 이건 좀 다른 흐름이었죠.
개별 종목들 중에서도 움직임이 컸던 곳들이 꽤 있던데요.
네, 킵스파마가 230억 규모 3호 12 발행 소식에 추가 M&A 기대감 붙으면서 17% 넘게 급등했고요. 한미사이언스는 제약바이오 업황 개선 기대에다 반도체 온기까지 좀 더해지면서 16% 올랐습니다.
HD 현대인프라코어도 건설기계 실적 기대감으로 14% 넘게 상승했고요. 아, 그리고 토니모리, 다이소의 납품 늘린다는 소식에 11% 넘게 올랐습니다. 하락한 쪽은요?
넥스트칩이 500억 유상증자 결정하면서 주주가치 희석 우려로 25% 가까이 급락했고요. 헥토파이낸셜도 11% 넘게 하락했는데 이건 뭐 특별한 악재가 있다기보다는 개별적인 요인으로 보입니다.
자, 그럼 앞으로 시장은 좀 어떻게 봐야 할까요? 전망 좀 해주시죠.
일단 중동 리스크는 당분간 계속 좀 시장을 흔들 수 있는 요인으로 봐야 할 것 같고요. 정치적인 압박 카드로 계속 쓰일 수 있거든요. 여기에 뭐 미국 FOMC 회의 결과라든가 우리나라 상법 개정 같은 이슈들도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. 기술적으로 보면 코스피 3000선 근처에서는 아무래도 좀 부담이 있어요. 과매수 얘기도 나오고요. 그래서 당분간은 변동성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세적인 하락은 아닐 거다.
네, 아직 외국인들이 뭐 대규모로 빠져나가는 조짐은 없거든요. 그래서 큰 하락보다는 좀 숨고르기, 건전한 조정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
그렇다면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은 어떤 전략을 좀 생각해야 할까요?
일단 긍정적인 부분은 확실히 있습니다. 반도체 업사이클, 특히 미국 정책 지원이나 HBM, HBM 수요 같은 거요. AI 인프라 투자도 계속 될 거고 STO 시장도 이제 막 열리는 거니까요.
다만 말씀드린 지정학적 리스크나 3000선 저항 같은 변수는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하고요. 중요한 건 이제 테마 안에서도 진짜 수혜를 받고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을 잘 골라내는 거, 소위 옥석 가리기가 더 중요해진 시점이라는 겁니다.
그러니까 단기 변동성에는 좀 대응하면서도 중장기적인 성장 스토리가 있는 쪽을 보자 이런 말씀이시군요.
네, 그렇죠. 단기적으로는 뭐 손절 기준 같은 걸 정해놓고 대응해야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AI나 반도체처럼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테마, 그리고 실적이 눈에 보이는 기업들 중심으로 좀 균형 잡힌 시각을 갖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.
오늘 6월 17일 시장 정말 중동 변수에 크게 흔들렸지만 그래도 반도체와 AI라는 이 강력한 성장 엔진이 버텨주면서 지수를 다시 플러스로 돌려세우는 힘을 보여줬네요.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도 인상적이었고요.
네, 맞습니다. 미국의 정책 지원, 또 기술 혁신 이런 것들이 뒷받침되는 반도체, AI 관련 투자는 중장기적으로 분명히 긍정적인 방향을 보여주고 있어요. 하지만 단기적인 변동성은 언제든 다시 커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시장 분위기에 그냥 휩쓸리기보다는 기업 자체의 기초 체력, 펀더멘털이나 성장성을 좀 꼼꼼히 따져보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항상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도요.
네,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변동성 속에서도 기회를 잘 찾아내시는 현명한 투자 이어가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이해쉬운 K주식 마감 시황 분석이었습니다.